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허솔민 부장입니다.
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나온 현장은 어디죠?
오늘은 파주 야당동으로 나왔는데요.
네.
네, 네, 일단 집이 되게 저렴하고 그리고 풀옵션으로 나와 있어요.
네. 음. 그래요?
네, 그리고 위치도 야당역 도보 팔 분.
야당역 도보 팔 분이요?
네, 야당역 도보 팔 분으로 위치도 굉장히 좋고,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인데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뭐 식기세척기, 뭐 냉장고, 뭐 에어컨은 각 방마다 다 있고, 네, 굉장히 이제 신혼부부나 뭐 따로 살림살이 많이 안 사셔도 좋을 정도로 옵션은 이제 좋게 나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그러면 대략적인 분양가가 어느 정도길래?
분양가도 착해요.
어, 그래요?
<laughs> 삼억 중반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야당역 도보 팔 분 거리인데, 어, 그럼 거의 지금 야당동 내에서는 마지막 삼억대 현장이라고 봐도 괜찮겠죠?
네. <laughs> 네. 그쵸, 그쵸. 요즘에 좀 사억 초반대부터 나오는 현장이 많은데, 일단 분양가가 위치도 괜찮은데 분양가도 착해서 그리고 집도 깔끔하게 이쁘니까, 네.
그렇죠. 음. 네. 네.
뭐 집을 한번 꼼꼼히 한번 보시면은, 음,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음, 그래요. 그러면 다른 특징이 아까 전에 뭐 단독 세대, 네.
네, 맞아요. 깜빡할 뻔했네요.
네.
<laughs> 두 개 동인데 이제 한 개 동은 이제 단 한 층에 한 세대씩 나와 있어서, 그러니까 옆집이 없는 게 굉장히 좋죠.
네. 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맞아요. 우리가 이게 빌라뿐만 아니라 아파트들도 마찬가지인데 내 옆집에 어떤 사람들이 사느냐에 따라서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이제 달라지잖아요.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단독으로 내 옆집 없이 뭐 이런 거, 이런 집들은 있냐라고 요즘 들어서 또 문의가 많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그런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현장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예, 바로 빠르게 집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얼른 집 보러 가시죠.
네.
네, 일단 여기 현관 전실인데요.
네.
이쪽으로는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와 있고요.
네.
이렇게 껐다 켰다 하면은 외출하실 때 끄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음. 음. 네.
이쪽은 신발장 총 여섯 칸이에요. 위에 세 칸, 밑에 세 칸이고, 위쪽은 매립식으로 선반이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차키라든지 이런 거 올려두시고 하시기 좋고요.
네. 음. 네.
바닥은 띄움 시공이 다 돼 있어요. 네, 자주 신으시는 신발 그런 거 이제 놓으시면 되고, 바닥은 이제 논슬립 타일, 네, 미끄럼 방지 가능한 거니까요.
네. 네. 네.
이 타일도 디자인도 이쁘게 나왔어요.
네. 모던하게 나왔네요.
네.
네.
그리고 일단 입구 쪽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약간 살짝 필름지 살짝 이제 톤은 어둡게 나와 있어서 뭐 어린아이들 유리에 부딪히거나 그런 건 좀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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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쪽 첫 번째, 네, 첫 번째 중간 방인데 방 사이즈는 딱 이제 아이들 자녀방이나 드레스룸으로 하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방이요. 음. 음, 드레스룸으로 하기에는 조금 커, 커 보이고, 예, 자녀방으로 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그쵸. 예. 예, 좀 맞은편이 안방이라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예, 그 위치가, 그러니까.
음, 음. 아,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요거는 각 방에 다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방마다 다 있으니까 오히려 생활하시기 좋을 것 같고, 여긴 창이 좀 크게 나와 있어요.
음, 한번 볼까요?
네, 통창이 어디 제품이죠?
네. 아, 이런 식으로 이중창호가 되어 있네요.
<laughs> 근데 이, 예, 이중창으로 통창 크게 나와 있어서 채광이나 이런 거는 끝내주게 나와 있어요.
네, 네, 음, 네, <laughs>
<laughs> 그 다음에 곳은 이쪽 화장실.
네. 공용욕실.
네, 공용 욕실인데, 사실, 네, 타일 톤이 되게 이쁘게 잘 나왔죠.
오, 어, 타일 톤이 괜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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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쪽, 이쪽은 해바라기 수전 다 나와 있고, 이게 호텔식, 네, 건식 세면대도 나와 있고, 수납장도 우드톤으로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
해바라기 수전. 음, 예, 건식 세면대. 음, 음. 저기 코너 선반도 있고, 폭도 굉장히 괜찮은데요?
네, 코너 선반도 있고. 네, 폭, 폭이 굉장히 넓어요.
허부장님이 들어가 계신데, 예, 예.
거의 달랑말랑하네요.
음, 음.
음.
수건걸이도 이렇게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 안쪽에 이제 휴지걸이가 매립형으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여기 핸드폰 같은 거 올려두시기 좋고요.
네. 음, 음, 음.
여기 요즘에 좀 쓸모가 많죠.
네.
왔다 갔다 왔다 하다 몸에 걸리지도 않고.
음, 맞아요.
<laughs> 그 뒤쪽으로 안방.
아, 뒤쪽으로? 안방부터?
네.
어, 안방 공간.
네, 안방 공간인데 안방, 안방인 만큼 이제 사이즈는 잘 나왔어요.
음, 음.
크게.
그러네요.
그리고 이쪽이 남향이라, 네, 이쪽이 남향 구조라 채광이 끝내주죠.
와, 채광 보세요. 음. 지금 오전인데도 이 정도, 그러니까 한낮 되면 정말, 예.
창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요렇게 들어오죠, 햇살이.
음,
음. 보통 창들이 한 요만큼 높이에 있는데 여기 일단 창도 크니까 개방감이 훨씬 좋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아까 각 방마다 들어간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음, 음. 맞네요. 음, 음. 네. 아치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공간이 궁금합니다.
네. <laughs> 이쪽은 뭐 조그만 옷장이나 이렇게 화장대 같은 거 놓고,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조명도 되게 이뻐요.
파우더룸. 음, 맞네요. 그러네요.
네. <laughs> 네.
귀엽네요. <laughs> 그리고, 어, 안방 욕실 넓다.
<laughs> 여기 안방 욕실인데 사이즈가 메인 욕실이랑 거의 똑같아요.
네. 거의 복붙인데, 이거?
네. 딱 네, 복사해서 붙여넣기 딱 넣어놓고, 뭐 해바라기 수전이라든지 코너 선반 이런 거 기본적으로 옵션은 거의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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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어.
매립형 휴지걸이가 없네요. 아, 여기 있다.
아, 반대쪽에 문 뒤쪽으로.
<laughs> 음, 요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음.
음, 사이즈는 또 넉넉하게 안방이니까 넉넉, 화장실은 두 개면 좋죠.
음. 우리 안방 욕실에서 그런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예, 두 개면 좋아요, 화장실은.
<laughs> 예, 예.
네.
둘이 씻기에도 충분해 보여, 근데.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다음.
네.
이게 세 번째 방 가시기 전에 바닥은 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요.
네. 음. 네.
방들은 이제 강마루, 그리고 거실 주방은 포세린 타일 이렇게 안 미끄러지는 걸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이쪽도 중간방인데 첫 번째 방보다 사이즈는 살짝 폭이 살짝 작아요.
음. 음. 음.
예, 근데 뭐 사용하시기에는 자녀방 주셔도 충분히 예, 사용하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일단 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 뭐 에어컨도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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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지는 실크 벽지인 거죠? 네.
네, 벽지는 all 화이트 톤 실크 벽지로 이쁘게 나와 있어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여기가 제일 이쁜 공간인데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와, 채광 봐. 야, 통창 시공.
네, 거실이 일단 창이 이쪽에 아치형 창이 또 하나 있고, 네, 채광창, 문은 안 열리는데 이쪽 거실은 또 통창으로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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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광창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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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일단 개방감이 엄청 좋고 앞에도 막힌 게 전혀 없으니까 확실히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쪽 아트월은 보드로 시공되어 있어서 네, 되게 이뻐요.
음. 그러네요. 네. 음, 인테리어 보드죠. 네. 그러네요.
벽지보다 훨씬 낫죠.
네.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는 이제 네, 소파 자리 쪽에는 이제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고, 우드톤으로 이렇게.
네. 소파 자리. 템바 보드. 네. 그리고 간접 조명이 이렇게 싹 있으니까 뭔가 약간 샵에 온 것 같은 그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리고 보면 천장도 우물 천장이고 우물형 천장이고 저렇게 매립등과 간접 조명이, 예, 무드등도 싹 들어가고 메인등도 굉장히 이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은 조금 더, 예, 이쁜 것 같, 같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메인등도 이쁘게 잘 나와 있고, 뭐 거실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 네, 사이, 거실인 만큼 이 사이즈는 주방 같이 쓰는 거니까 좀 큰 게 들어와 있고, 이쪽에 <clears throat> 뭐 비디오폰이랑 온도 조절기 이렇게 거실에는 네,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이거는 좀 큰 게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음, 네, 네, 네. 예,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 조명 스위치들. 어,
그리고 다음 이제 주방 공간인데, 일단 이쪽부터 보시면 이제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이렇게 옵션으로 다 들어가요.
네, 네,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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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냉장고 수납장은 위쪽에도 이렇게 여유 있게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상하부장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잘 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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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우드톤 이렇게 디제 뭐야 인테리어도 이쁜 걸로 나와 있고, 그리고 환기창이 커요.
네, 맞통풍이다 이거.
네, 딱 맞통풍 구조에 다른 데는 한 요만한데, 네, 주방 환기창도 크게 나왔고, 사각개수대, 네, 깊은 사각개수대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laughs> 네, 네, 좀 크게 나왔고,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네, 네,
<clears throat> 하이라이트, 네, 인덕션 이렇게 하이라이트 같이 들어와 있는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 후드도 이쁜 걸로 들어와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식기세척기.
아, 이거는 이렇게 열려요.
네.
<laughs> 네, 손으로 잡아 끄는 게 아니고요.
오, 수동이 아니라 거의, 네, 네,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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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에 뭐 광파오븐 요것도 옵션으로 다 들어와 있고, 밥솥자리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주방 안쪽 공간으로는 이렇게
네, 음, 다용도실.
네, 요거 테이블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워시타워 이렇게 세워두시고 이쪽에 뭐 장을 짜셔갖고 주방 뭐 선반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보일러 일 등급이고, 그리고 탄성 코팅이 완전히 두껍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네, 잘 돼 있어요, 탄성 코팅.
지금 요 근래 본 곳들 중에 가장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뭐 곰팡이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에 통창 여기도 네, 주방 베란다인데 통창 이렇게 나와 있어서
네, 아낌없이. 네. 음, 음. 다용도실에 이렇게 창이 크게 있어야 해가 잘 들어오고 그래야 곰팡이 걱정을 안 하고 사실 수가 있죠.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전혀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이 식탁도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기본 옵션인 거잖아요.
네, 요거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 양쪽에 둘 다 이제 무릎 이제 넣을 공간이 다 마련돼 있어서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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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 또 보면은 위쪽에 매립형 콘센트가 되어 있고 무선 충전까지 되는 거고요.
음, 네, 맞아요.
유에스비 포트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식탁 등도 굉장히 화려하고, 예, 이쁜 걸로 다 되어 있고요.
와, 식탁도도 네, 이쁜 걸로 잘 들어와 있고.
어, 어떻게 이제 대략적으로 <laughs> 공간이 이제 다 끝났어요.
네, 네네네.
어, 장점을 한 번 더 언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점.
네.
일단 제가 약간 추천드릴 건 한 층 한 세대라는 게 조금 장점이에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제 외관에는 좀 현수막이나 이런 게 많아서 촬영을 포기했는데 겉모습도 괜찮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세대당 주차는 한 대씩 할 수 있고 필로티식 주차장이라, 예, 눈비는 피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무인 택배함도 있고요. 일 층에 공동 현관도 있고, 예, 그래서 저희가 여태까지 외관 담았던 빌라들하고 특별히 뭐 다를 건 없어요.
네. 음,
뭐 하나 빠지는 건 없고, 단지 이제 집을 전체적으로 좀 설명이 빨리 끝난 이유는 저희가 설명을 좀 빨리 한 것도 있지만, 예, 면적면에서는 조금 기존에 찍었던 집들보다는 살짝 작게 나왔어요.
음, 네, 맞아요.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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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저렴한데 일단은 역하고 도보로 팔 분밖에 안 걸린다라고 하면 너무 이제 입지가 좋은 것 같고, 예, 여기서 조금만 걸어나가면 바로 야로수길이라 그래서, 예, 카페나 음식점들도 많으니까, 어, 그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허부장님한테 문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렴하죠. 네, 네, 맞아요. 음, 음, 네. 문의 전화 많이 주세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하셔야지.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 예. 네, 지금 좋은 집, <laughs> 왜 인사부터 해?
<laughs> 아, 네네.
좋은 집 소개시켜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